편육 무침을 만들겠습니다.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채 썰어주세요. 편육 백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양념을 만들겠습니다. 고추장 한 숟가락, 고춧가루 한 숟가락, 간장 반 숟가락, 맛술 반 숟가락, 매실액 반 숟가락, 설탕 반 숟가락, 식초 한 숟가락 반, 다진 마늘 반 숟가락, 참기름 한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여기에 편육과 양파를 넣고 버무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